2020년 1월 20일, 국내 첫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고 약 1년이 지난 오늘, 우리의 생활은 예전과 다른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외출 시 마스크는 필수품이 되었고 당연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이 제한되었습니다. 건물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체온을 측정한 후 출입 명부 작성과 손소독을 해야 합니다. 이렇듯 개인위생이 중요시되고 있는 일상에서 자주 사용되는 비접촉식 체온계, 손소독제 자동 분사기, 소지품 살균기로 구성된 방역키트를 아두이노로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기획해보았습니다.
네. 27.5도? 어, 비슷하지?
오, 비슷하다.
27.5.
자, 상자가 열렸을 때는 자외선 램프가 안 켜지고 이제 상자가 닫히면 자외선 램프가 켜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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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한번 해서 봐보자.
그래? 이거 너무 근데 간격이 좀 텀이 길지 않아?
아, 그러면 빨리 다시 돌아오게?
어어어.
아, 그럼 delay를 한번 줄여보자.
그러니까.
그러면은 500이랑 1000 중에 있다가 해보고 뭐가 더 나은지 볼까?
그래, 그러자. 어, 맞구나. 잠시만.
간다, 간다.
시작한다.
어?
근데 어떻게 손,
어, 좋아, 잘 나와, 잘 나와.
이거 한번 너 손 밑에 대봐.
어, 잘 나와, 잘 나와.
이번에는 작품 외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틴커캐드라는 홈페이지에서 3D 디자인을 한 뒤 3D 프린팅을 맡길 예정입니다.
적외선 센서가 손목의 온도를 측정하고 28도 이상의 온도가 감지되면 LCD 화면에 안전하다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37도 이상의 온도가 감지될 경우에는 위험하다는 경고와 함께 LED에 불이 들어옵니다. 출입 명부는 종이에 직접 쓰는 것 대신 QR코드를 스캔하여 핸드폰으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동분사 손소독제의 경우 초음파 센서가 일정한 거리 내에 들어온 손을 인식하면 서보모터가 90도 회전하면서 철사를 당겨 손소독제의 펌프가 눌리게 됩니다. On/off 버튼으로 아두이노를 켜서 살균기를 작동합니다. 상자가 닫히고 난 후 살균 시간과 안내문이 뜨면서 살균이 시작됩니다. 살균 도중 상자가 열렸을 때는 상자를 닫아주세요 라는 안내문과 함께 램프가 꺼집니다. 자외선 램프는 인체에 유해하기 때문이죠. 5분으로 설정된 살균 시간이 다 되면 자외선 램프는 꺼지고 끝났다는 것을 알립니다. On/off 버튼으로 아두이노를 꺼서 살균기를 완전히 꺼줍니다.
아우, 냄새. 아우, 냄새.
오늘 고생 많았어. 다음에 보자.
수고했어.
수고했어.